어, 칠 절까지 하다가 비디오가 끊겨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에베소서 사 장 팔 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셨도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저는 예전에 이것을 읽을 때마다 사실 이해를 못했어요. 왜 갑자기 선물 얘기를 해놓고선 갑자기 위로 올라가신 자, 올라갈 때 사로잡은 자들에게 사로잡히고 선물을 주셨다. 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게 이제 여기 각주에 보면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인용한 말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그 하나님을 이제 찬미하는 찬미시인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전쟁에서 승리한 용사의 모습이에요. 올라가셨다는 거. 어, 이것을 이제 에베소서의 내용과 어, 연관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에베소서 내용에서는 어, 보면 어, 이 장에서도 그렇고 저기 일 장에서도 그러고요. 일 장에서도 그러고 저기 그 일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그 모든 통치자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그죠? 그러니까 이십 절, 그 전에 이십 절도 보여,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자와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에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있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그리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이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신 것을 바로 영적인 전쟁, 그래서 승리하신 거로 보는 거죠. 그래서 사탄을 무장해제시키시고 이기셔서, 그러니까 이 사탄의 세력들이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어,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삼 장에서도 또 나오죠. 삼 장에서 어, 십 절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신다. 그래서 이 영적인 전쟁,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이 바로 사탄을 박살낸 그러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한 것으로 바라봅니다. 어, 구약시대 때 보면 많은 고대 전쟁에 이제 승리를 하고 나면 뭐냐면 승리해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에 승리를 하면 그 많은 전리품들을 얻잖아요. 전리품들을 이제 나눠주는 거예요. 전리품들을 나눠주는 것. 이게 바로 그 시편 육십팔 편의 육십팔 편 십팔 절의 모습인데, 그러한 그러니까 하늘에 승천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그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으로 선물을 나눠주듯이 우리들에게 선물을 나눠주셨는데 그 선물을 바로 은사다라는 거죠. 왜 선물을 나눠주셨냐면 우리들이 각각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서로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들, 재능을 가지고 하나, 어, 하나님의, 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더 성, 같이 성장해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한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길게 삽입구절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삽입구절이 길다 보니까 문맥을 딱 보는데 조금 쉽지가 않죠. 삽입이 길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이해하려면 십칠 절에서 그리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사를 주셨다. 그래서 십일 절에는 십일 절로 건너뛰면 돼요. 사실은. 팔, 구, 십일은 십은 그 배경을 설명해 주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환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아, 그런데 자, 이제 팔 절을 설명했으니 구 절, 십 절 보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승리한 승리자가 전리품들을 같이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전리품을 나눠주는 것처럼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 위에 부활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들에게 선물을 나눠주셨는데 그것에 대해 좀 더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올라가셨다는 것은 가만히 있는데 올라갔다는 말이 아니다. 낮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올라갔다는 것이다. 낮은 곳에 있다는 건 뭐냐? 낮은 곳에 내려오셨다는 거죠. 나, 이건 뭐예요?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거죠. 이 땅에 내려오셨다. 그래서 내리, 내리셨던, 이게 내려오셨던, 이 땅에 내려오셨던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오르신 자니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만물을 충만, 충만케 하시려고 다시 올라가신 자다. 승천하셨다. 부활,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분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각 사람에게 어떤 사람은 사도, 어떤 사람은 선지자. 사도는 이제 열두 사도와 바울과 바나바 이런 사람들 이제 사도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선지자는 이제 뭐 예언의 능력도 있는 사람이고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이고 교회에서 좀 어 그런데 어 그러다 신약 시대에 이런 이제 예를 들어서 빌립의 네 딸이 이제 뭐 어 저기 선지자로 불렸고요. 그다음에 어 아가보라는 사람이 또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어 예루살렘에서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을 주, 그 예언을 했죠. 뭐 이런 사람이 이제 선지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선지자는 지금은 없어진 직분이라고, 없어진 직분입니다.
어, 어떤 사람은 복음 증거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 목사와 교사를 같이 볼 수도 있고 따로 볼 수도 있는데, 목사는 이제 사실은 이제 감독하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감독하고 어, 치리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교사는 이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겠죠. 복음 전하는 사람은 이제 복음을 이게 그 신약 시대 때는 보면 어, 이곳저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해요. 이제 뭐 선교지 미얀마나 인도나 뭐 많은 여러 곳에서 보면 이곳에서 복음 증거하고 저쪽 가서 복음 증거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evangelist라고, 이게 이제 복음 증거자죠. 이렇게 여러 가지 각자 은사로 주셨는데, 이렇게 하신 이유는 십이 절에 보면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합니다. 서로 섬기도록 하기 위함인 거죠. 섬겨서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게 하라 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십삼 절에 또 더 설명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네. 온전한 텔레오스라는, 온전한 이란 말은 그 뒤에도 나오지만 성숙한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린 미숙한에 반대되는 말이죠. 이게 성숙해야 돼요. 자, 이것은 뭐를 염두에 두고 있냐면 지금 에베소 교인들이 굉장히 영적으로 미숙하고 성숙하지 못해요. 그래서 너희들이 잘해야 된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 너희, 그러니까 에베소 교인들은 지금 바울이 쓴 내용을 토대로 보면 아직 서로 이방인 교인과 유대인 교인들이 하나가 잘 되지 못하고 있고요. 서로 다 용, 잘 용납하지 못하고 있어요. 서로 겸손하지 못하고 있어요. 서로 온유하지 못해요. 잘 참아주지 않아요. 용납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좀 성장하자. 같이 성장하고 하나 되어서 같이 주님께서 주신 평화 가운데서 우리가 한 몸이니까 하나가 되어라 라고 아버지 된 입장에서 이렇게 격려를 하고 있고 권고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목표는 이거예요. 우리 개인의 목표도 이고요. 우리 개인의 목표 그리고 교회의 목표는 뭐냐, 뭐냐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이거예요. 내가 구원받으면 됐지. 단지 그냥 구원받는 것만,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구원 자체도 위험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건 뭐냐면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고 그분의 인품을 닮아가도록 해요. 여기 바, 바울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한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데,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성숙한, 쉬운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성숙한 인품, 온전한 인품을, 성숙한 인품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라는 거죠. 일 장에서는 목적을 뭐냐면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것, 그렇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계속적으로 두세 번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는 뭐예요? 우리들이 우리들을 구원하신 목적, 교회로 만들어주신 목적은 뭐냐? 그리스도의 성숙한 인품을 닮아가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십사 절 보세요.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십사 절을 보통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해석했어요. 고 이제 그 에베소 교인들이 과거에 가지고 있던 그 종교적인 삶, 그죠? 아데미 여신을 믿던, 그리고 어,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을 어, 믿던, 그렇죠. 그 당시에 그 풍조에 의한 삶, 그들의 삶 가운데 있는 것, 어, 그런 것들이 바로 이렇게 사실은 어, 교회에 나와도 쉽게 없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삶은 그대로 살고 주일, 뭐 주일날은 교회에 나오고 뭐 말씀을 듣긴 듣는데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것인 것 같기도 하고 저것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사실은 심리적으로 보면 우리의 성품이라는 거, 우리들의 행동, 스타일 이런 것들은 잘 안 고쳐져요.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고쳐지는데. 그러니까 그냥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는 뭐냐면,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더 많은 영향력이 어디에 있냐면 그 종교적인 그 옛 아데미 다이애나 종교, 그리고 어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중요한 게 에베소가 어 로마 황제를 섬기는 어 그러한 도시라고 그랬죠. 로마 황제에게, 로마 제국에 굉장히 충성을 다하는 이, 이 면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이거하고 바울이 준 가르침, 그리스도의 가르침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삶이. 그러니까 뭐가 진짜인지 잘 모르는 거죠, 아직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어, 교회가 서로 간에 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잘 섬기도록 하는 거다. 교회를 잘 세워가도록 하는 거다. 그래서 교회의 목적은 뭐냐? 결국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장성한 성품에 이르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냐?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 이거죠. 예. 교회 나오면서 또 황제를 섬기고 로마 종교를 섬기고 아데미, 아데미 종교를 섬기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뭐 또 살짝 저기 위험한 순간에는 아, 아, 나, 나, 어, 로마 황제 충성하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또 결혼이나 중요한 일 있을 때는 아데미 종교 스타일로 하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여기 어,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는 완전히 삶의 방식이 세워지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어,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뭐 reiterate, 그러니까 다시 재반복해서 강조해 주는 거죠. 자, 사랑 안에서 보세요. 참된 것을 하여. 그러니까 뭐냐면 그 이방 종교를 섬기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이거 왜냐면 실제적으로 많이 나타나요. 구약 종교 때도부터 그렇고요. 바알과 아세라, 그죠? 그리고 예수님도 사탄은 거짓의 아비샤, 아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탄의 형상을 믿는, 그죠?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계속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예. 제가 있는 이곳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거짓말이 그냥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사실 많이 그러죠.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그냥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경우가 많죠. 참되지 않은 거죠. 이것은 뭐냐면 자기 삶이 곧 설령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설령 직분자다 할지라도 사실은 삶의 자, 방식, 스타일 자체가 살아가는 스타일, 살아가는 원동력이 뭐냐면 예수님이 아니라 이방 종교, 자기 혹은 자기 자신 혹은 이 세상 것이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나를 움직이고 있는 힘이 나 자신인가, 세상의 것, 세상의 종교인가, 세상의 문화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인가. 네. 십육 절에 계속 부연 설명하고 있죠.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 분량들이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세우느니라. 계속 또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은, 은사를 받아가지고서, 그죠? 섬기면서 이게 하나로 잘 묶어져서, 그죠? 뼈 마디 마디가 근육과 연골과, 그죠? 이런 것에 의해서 다 붙어지고 연결이 되어서 온몸이 유기체, organic body가 된 것처럼, 어, 유기체가 된 것처럼 교회가 바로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사랑 안에서 계속 세워간다는 거예요. 세워져 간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전혀 새로운 그 공동체, 에클레시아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바로 이런 곳이다. 너희들 그러니까 예전 삶은 살던 그 스타일대로 거짓말하거나, 그죠? 서로 등쳐먹거나, 그죠? 교만하거나, 서로 막 분노하고 서로 싸우고 그럴 게 아니라 이제 온유하고 겸손하고 오래 참아주고 받아주고 서로 평화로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또 뭐 여기서는 뭐 직접 언급하지 않지만 로마 시의회가 우상에게 섬기듯, 그죠? 음, 시의회를 시작하기 전에 우상을 섬기듯이 섬기고 제사를 지내고, 그게 아니고 이제는 이 에클레시아는 주님만 섬기는 것.
그리고 주님을 섬기기 때문에 이제는 뭐다? 그 새로운 삶의 스타일, 이게 바로 합당한, 합당하게 행한 거라 그랬죠. 새로운 들보, 새로운 삶의 기준을 얹어 놓고 그 얹은 기준, 그 얹은 기준이 뭐라고 그랬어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사랑 가운데 용납함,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는 것. 그죠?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성품을, 주님께서 주신, 자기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겨서 자기 자신과 교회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온전히 닮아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지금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시고 한번 아, 자기 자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의미의 교회로서 어, 그 교회인가, 그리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나인가를 한번 어, 깊숙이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다니고 있는, 그냥 그러니까 다니고 있는 교회 정도가 아니라 다 몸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 에클레시아라는 것이. 교회라 그랬잖아요. 에클레시아라는 게 모임 한 공동체예요. 그래서 내 공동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는가? 그 공동체에 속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는가? 그 성품이라는 건 뭐라고요? 모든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서로 용납함, 평안한, 평안 가운데서 서로 하나됨을 계속 유지해 나가고 서로를 더, 그러니까 서로 더 섬겨 나가는 거죠. 예, 이것, 이것을 어, 여러분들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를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뜻입니다. 할렐루야.